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 야, 비가 같이 계속 옵니다. 비가 오는 날 꿀벌들이 그래도 많이 놔둬 다녀요. 저는 말벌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야, 다행히 말벌이 이제 비가 좀 많이 오다 싶으면 말벌이 안 오는데 비가 조금씩 오면 말벌이 정말 많이 오거든요. 그래서 지금을 지키고 있습니다. 야, 우리 꿀벌들이 어디 갔다 오는지 저기 하늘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진짜. 야, 이 꿀벌들 다음 주에는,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에는, 어이구야, 빨리 가봐야 되겠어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지금 말벌이 왔다가 어, 또, 또 왔어요. 아이고, 말벌 이 녀석 보세요. 아직도 살아있어요. 말벌이 계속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지금. 조심스럽죠? 어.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요. 비가 어제 밤부터 해서 지금까지 내리고 있습니다. 한 번씩은 많이 내렸다가 작게 왔다가 그렇게 내리고 있어요. 음. 음. 오, 큰 대추말벌. 오, 대추말벌. Oh my god. 이야, 대추말벌이 지금 정착, 정착을 왔어요. 와, 잠시만요.
말벌이 지금 보세요. 채 놀러 왔어요. <laughs> 잡았다. 말벌 죽이기. 아이고 진짜.